네, 구독 엄지척 여러분 많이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여옥 대첩에 노란 딱지 딱 이렇게 뻥 차버리도록 여러분 멤버십 들어주세요. 네. 자, 박영선이가 문재인은 독재자예요 이러면서 오세훈 앞에서 고백하고 실토를 했습니다. 네.
자, 안치현님께서.
어떻게 해서 이제 지금 여론조사 같은 게 다 안 나오는데 오세훈하고 박영선하고 차이는 제가 보기엔 더 벌렸을 거다 이렇게 봅니다. 한 20에서 여러분 뭐 32 정도로 오히려 더 벌렸을 것 같아요. 왜 그렇게 보느냐? 자, 문재인 지지율을 보세요. 뚝뚝뚝뚝 떨어지고 있고, 문재인 이제 레임덕 확실한데 이제 꼬라박는 일밖에 없습니다. 이 문재인의 지지도로 보면 알 수 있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 정말 이 썩은 동아줄을 잡는 심정으로 박영선은 이 문재인 뭐 문재인하고 헤어질 때 뭐 그 눈빛을 보고 내 가슴이 아렸다. 아니 무슨 자기 무슨 실현당한 얘기하는 거예요. 연애 헤어질 때 얘기하는 거예요. 이런 정도의 한심한 사람이 민주당에서 그렇게 요직을 차지하고 뭐 사선을 하고 중기부 장관을 했으니 이 문재인 사람들의 수준, 그 다음에 좌파들의 수준, 이번에 아마 여러분 적나라하게 보셨을 겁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놀라셨을 거예요. 어저께 이제 그 오세훈하고 이 박영선하고 정말 끝내주는 <laughs> 토론을 했습니다. 오세훈의 완승이고 압승이고, 오세훈 표정을 보면은 어떤 때는 웃음을 참지 못하고, 박영선도 자기가 무슨 말을 했는지도 모르고, 그러다가 어떤 때는 막 같이 따라서 푼수처럼 웃기도 하고, 어저께 진짜 끝내줬습니다. 자, 여러분 어저께 백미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는 문재인은 독재자예요. 이렇게 영선이가 얘기를 한 거죠. 자, 토론이 1시간 5분쯤 됐을 때입니다. 박, 조국 규탄 집회에서 무슨 말을 하셨죠? 오세훈, 문재인 대통령은 독재자, 그런 말을 했습니다. 박영선, 독재자의 의미가 뭡니까? 꼭 이렇게 뭐 물어봐요, 꼭. 어? 무슨 선생처럼 가르치는 것처럼 네가 독재자 의미를 모르는 거 분명하다 이러면서 독재자의 의미가 뭡니까? 오세훈, 야당을 무시하는 거죠. 야당을 무시하면 독재자입니까? 그리고 국민의 의사를 무시하는 거죠. 오세훈이 이렇게 얘기했어요. 그러니까 박영선이 국민의 의사를 무시하면 뭐 독재자입니까? 오세훈, 그렇지 않습니까? 국민의 의사를 무시하면 독재자인 거죠. 박영선, 2초 동안 침묵, 눈 깜빡깜빡. 독재가 굉장히 쉬워졌네요. 와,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박영선은 뭐라고 했느냐? 즉 독재가 굉장히 쉬워졌다. 문재인은 독재자다. 이렇게 선언을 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그걸 보고 얼마나 웃었는지 하여튼 죽는 줄 알았습니다. 네, 이것뿐만이 아니에요. 어저께 박영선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실수한 거, 임대인과 임차인을 헷갈렸어요. 뭐라고 했느냐. 아, 임대인들이 너무나 서럽고, 그러니까 오세훈이 너무 눈이 동그래져서 임대인이 서럽고 그렇다고요? 그렇죠. 여기저기 막 집을 옮겨 다녀야 되니까요. <laughs> 그러니까 오세훈이 이렇게 웃으면서 그건 임차인이죠. 이런 거예요. 그런데 박영선이가 못 알아듣는 거예요, 여러분. 자, 거기에서 우리가 가끔 그렇죠. 이렇게 너무 흥분하거나 굉장히 이제 그 뭐라고 할까요? 긴장을 하게 되면 말이 헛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분명히 있어요. 근데 어저께 박영선이가 임대인과 임차인을 헷갈린 거는 여러분 진짜 몰라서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임대인하고 임차인을 모르는 거예요. 그 차이를. 맨날 이렇게 써준 거 읽고 청문회 같은 데서도 막 이거 갖고 하다가 막 오세훈하고 1대1로 하니까 임차인과 임대인 이거를 박영선은 모르는 거예요. 임차인은 빌린 사람이고 임대인은 집을 내준 사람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걸 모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임대인이 너무너무 서럽다고. 박주민이가 서럽고요. 네, 그렇죠. 네, 다 그렇게 서러운 거죠. 김상조도 서럽고 지도 서러운 거죠. 도깨에서 그렇게 400만 원 받으면서 매일 월세를 아까사카 그 만쇼에서 땡겼는데 왜 500만 원 안 줘? 이러면서 서러웠던 거죠. 근데 이 박영선이 긴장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임대인과 임차인을 진짜 헷갈린 이유는 뭐냐? 전적이 있어요. 옛날에 박영선이요, 자기가 경제 전문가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국세와 지방세를 헷갈린 거예요. 그러면서 그 막 이제 이거는 뭐 국세청에다 얘기를 해봐야 되겠고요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옆에서 이제 있다가 저 그거는요 지방세예요, 지방세 이러니까 이러더니 뭐라고 하냐. 그러면 지방 국세청에다가 <laughs> 얘기해봐야 되겠네요. 이거는 지자체에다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다들요, 경제부에서 일을 했다고 하더니 지방세와 국세를 헷갈리냐. 이건 거의 임차인과 임대인 헷갈리는 거 못지않게 굉장히 그 만렙 레벨입니다. 무식의 만렙. 그래서 정말 박영선이가 어저께 이 문재인에 대해서 국민의 의사를 무시하면은 독재자지 그럼 뭐겠습니까? 근데 독재자 되기 쉽다고. 그러니까 국민의 의사를 무시해도 뭐 독재자가 아닌 거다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뭐 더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. 네, 그리고 어저께 너무 웃기는 일이 있었던 거예요, 여러분.
이 저기 그 생태집 그 아들이 뭐라고 하냐면 이런 거예요. 오세훈 얼굴은 몰랐지만 입고 온 옷은 자기가 기억하고 있다. 그리고 나중에 엄마한테 그 사람이 오세훈이라는 걸 알았다. 여러분, 이게 말이 됩니까? 얼굴은 몰랐는데 옷을 입고 온 게 기억이 난대요. 그러면서 하얀 백바지에다가 백구두를 신고 페라가모를 신고 그 다음에 낮에 맥주를 한 잔 마셨다. 여러분, 이거는요, 제가 오세훈 시장을 너무너무 잘 아는데요. 일단 하얀 백바지와 백구두는 오세훈 시장의 취향이 아니에요, 여러분. 오세훈 시장은 나름 진짜 박영선이가 얘기한 대로 패션 센스가 있고요. 한 번도 저는 오세훈 시장이요, 백바지를 입은 걸 본 적이 없습니다, 여러분. 네. 이번에 이제 그 하얀 옷을 입고 한 거, 뭐 이거는 선거 때지 평상시에 오세훈 시장은요, 그렇게 남의 눈에 띄는 옷차림을 하는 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 또 오세훈 시장은요, 여러분, 정말 선글라스를 쓰고 다니지 않습니다. 이 정치를 하거나 또는 이런 사람들은요, 평소에 선글라스를 쓰고 다니면 굉장히 건방지다는 소리를 들어요. 그래서 저도 정치를 했던 동안은 선글라스를 쓰고 다니지를 못했어요. 이 하면은, 아, 지가 연예인이야? 이렇게 건방지게, 지역구에서 굉장히 건방지게 봅니다. 그러니까 오세훈 시장도 저는 오세훈 시장 선글라스 쓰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그리고 오세훈 시장은요, 굉장히 이렇게 남성다워요. 그래서 뭐 이렇게 막 햇빛이 오고 그래도 막 선크림 같은 거 바르고 그런 적 없어요. 이 남자가 왜 선크림 막 잔뜩 바르고 다니면 아, 좀 그렇잖아요. 응? 막 그런 적 없어요. 오히려 이렇게 이 못생긴 남자들이 막 선크림 두드리고 다니고 막 이런 거 제가 많이 봤죠. 이 정치하는 남자들 중에서. 근데 또 하나, 오세훈 시장은 술에 약해요. 그래서 정말 이 같이 저녁에 만나서 하더라도 그냥 술 한잔 하고 그 다음에 이 소주도 그냥 입에 댈 정도예요. 술에 약해요. 근데 대낮에 뭐 맥주를 마시는 거, 이거는 가끔 저 같은 사람이 그럴 수 있어요. 저는 이제 외국에 여행을 가거나 휴가를 가고 그러면은 낮에도 맥주 마셔요, 여러분. 시원하고 좋죠. 그리고 나 홀로 식사하고 이럴 때 우리 동네 제가 혼자 가서 식사하는 식당이 몇 군데 있는데, 그런데 가보면은 너무 피곤한 날, 뭐 이 금요일이라든가 이렇게 모든 일이 끝나는 날, 이런 데는 딱 이렇게 맥주 한 잔 해가면서 볶음밥 먹기도 하고 저 그래요. 근데 오세훈 시장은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. 그런 점에서 백바지에 말하자면은 맥주 한 잔이다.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지요. 네. 자, 그래서 아마 이 사람은 오세훈이 그 봤다고 이러는 거, 아마도 이 도박장을 이렇게 이 그 뒷방에서 막 그런 집에 가면 막 그 화투하고 그러잖아요. 그걸로 600만 원 그 벌금을 때려 맞았대요. 그것 때문에 복수혈전을 하는 게 아닌가. 어쨌든 어제 토론회 백미는 임차인, 임대인, 또 문재인은 독재자예요. 박영선이 딱 이렇게 부른 거죠. 네, 박영선.